안녕. 오, 안녕하세요. 오늘도 난 안경 어플을 썼어요. 내가 제일 마음에 들어한 왕 안경. 얼굴이 작아 보이는 왕 안경. 너무, 어? 뭐라고? 오늘은 라디오 스케줄을 갔다가 왕눈이랑 돈가스를 먹고 집에 왔습니다. 유나는 어머님이랑 같이 밥을 먹는다 그래서 왕눈이랑 저랑 매니저님이랑 셋이서 먹고 왔어요. 그리고 지금 전 집에서 <laughs> 왕안경 써서 왕 이뻐요. 그쵸? 이거 왕안경 써서 그래요. 이거 살짝 뽀샤시한 효과도 있는 것 같고 좋은데? 집에 와서 집이 좀 지저분해가지고 청소를 하려고 하다가 청소하기 전에 잠깐 라이브를 오랜만에 켰어요. 진짜 민용님 맞아요? 네, <laughs> 저, 저, 저예요. 그럼 누구야, 내가? 이제 저녁 시간인데 다들 밥 먹어야죠. 어, 안마의자. 안마의자. 맞아요. <laughs> 음, 지금 제 바로 옆에는 멍멍이들이 있습니다. 언니 점메추 해줘요. 해주세요. 점메추? 점메추? 음, 미역국. 몸에 좋은 미역국 먹는 게 어때요?
오늘은 케이비에스 가요광장 라디오를 갔다 왔고요. 스페셜 디제이로 아이들의 미연님이 오늘 엠씨 봐주셨어요. 스페셜 디제이로. 그래서 같이 하고 왔는데, 음, 너무 예뻐. 미연 씨 뭐 많이 봐, 보긴 했지만 오늘 너무, 오늘 가까이서 스케줄을 같이 엄청 가까이서 한 건 처음인데 너무 예쁘더라고. 음. 나랑 번호 교환도 했어. <laughs> 나 미연 씨 핸드폰 번호 있거든? <laughs> 우리 번호 교환했거든? 음. 아, 러브투 챌린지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바로 또 일정이 있어가지고 너무 바삐 가는 바람에 오늘 못 찍었어. 아, 좀 피곤하다. 이제야. 멈췄다고? 뭐가? 뭐가? 뭐가 멈췄어? <laughs> 난 이 안경 좋아요. 이 안경 어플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얼굴이 작아 보이고. 머리 내일 염색해요. 너무 밝아져서 생각보다 더 밝아져가지고 조금 어두, 조금 입히려고 내일 염색 잡아놨어요. 아, 오늘 팬분들이 주신 선물 정리를 좀 하려고 여기 꺼내놨는데 이거 봐라. 나 너무 이거 봐라. 짜잔. 어, 야, 어, 뭐야? 이거 안경 두 개 생겨. 요? 봐봐. 이거 봐라. <gasps> 신기하다. 이거, 어, <laughs> 안경 쓰는 짠! 짠! 신기하지? 알았어? 이렇게 되는 거? <laughs> 이거 팬분이 만들어주신 건데 너무 여기 안에 다 내 사진이다? 여기 이렇게 어, 뭐야, 다 안경 씌워주는데? 다 모든 거에 다 이제 안경 씌워주네? <laughs> 어, 이거 지금 되게 <laughs> 인식을 잘한다. 뭐야? 인식을 잘해. 아, 여긴 못하네. 이건 안 함, 이건 안 된다. 뭐야, 이거? 신기하네? 좀 다시 해볼게. 어, 잠깐만. 들고 있으라니까 힘드네. 어, 이것도 인식하나 보다. 짠! 어, 인식한다! <laughs> 아, 이건 옆모습이라 안 되고. 야, 인스타 어플 짱이다. 인식 진짜 잘해. 그리고 나중에 뿌이들 내가 이거 사진 남았거든? 스티커 사진? 우리 뿌이들 만나면 줄게. 여기 몇 장 남아있어. 내가 사인도 해놨어. 어, 여기도 안경 씌워줘. 짠. 아주 인식을 잘합니다. 음. 이거 우리 뿌이들 만나면 남은 나의 스티커 사진 줄게요. 교복 입은 사진. 특별한 날에 줄게. 아무튼 이거 책 만들어주신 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고마워. 또 잘 나온 사진으로다가 만들어줬더라고? 마음에 드는 사진들이었어. 아, 맞아요. 다음 주 한문철의 블랙박스 한블리. 한문철의 블랙박스 리뷰. 줄임말 한블리. 그래서 한블리인 거 아시죠? 한문철의 블랙박스 리뷰. 거기에 제가 나와요. 다음 주 본방 꼭 봐주세요. 어제 아마 예고편 나왔을걸? 넹. 아무튼 청소하기 전에 잠깐 켰는데 얼른 뿌이들도 저녁 먹고 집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좀 치우고 저녁 먹고 나도 씻고 쉬어야겠어. 얌얌이 보여줄까? 잠깐만. 일로 와봐, 애기들. 쩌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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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얌 쩝쩝! 안녕하세요. 아기들. 만져달라고 계속 이렇게 이렇게 긁어 만져달라고. 안녕. <laughs> 이거 자기 만져달라 하는 거야. 이거 봐봐. 자꾸 만져달라고. 만져? 만져라. 만져라, 닌겐. 이러는 거야, 나한테. 나를 만져라, 닌겐. 이러면서. 강아지들도 안경이 되나? 쩝쩝? 되나? 안 되는 것 같은데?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나 봐. 강아지들은 안 돼, 강아지들은. 얌, 어, 됐다! 됐어! 아하하하! 쩌쩌이, 쩌쩌이 안경 썼어요! 아, 아, 어, 제발, 제발, 또. <laughs> 귀여워. 어, 신기하다. 신기하다, 봤어? 너무 귀엽지? <laughs> 강아지도 인식이 된다. 대박. 와. 여러분, 이거 왕안경 필터 어플이래. 어플, 나 아까 어플이라고 그랬지. 왜 그래? 누가, 누가 으르렁거려? 어디서 얌얌이랑 쩝쩝이 지금 으르렁거렸어. 얌얌이 삐졌나봐. 얌얌아, 왜? 일로와. 일로와. 얌얌이 삐졌어. 우리 애기들도 저녁 먹어야지. 아무튼 이거 필터 강아지도 인식이 됩니다, 여러분. 대박. 이제 나는 끌게요. 빨리 저녁 먹고 다들 쉬세요. 얌얌이 봐봐. 지금 장난감 물고 왔어. 김밥. 김밥 장난감 물고 왔어. <laughs> 저기 안에 간식 넣어서 주는 거거든. 그래서 저 갖고 온 거야. 자기 간식 넣어달라고. 쉬어요. 안녕, 안녕. 나 또 놀러 올게. 안녕.
다들 Love Two 한 번씩 듣고, 오늘도 Love Two 한 번씩 듣고 자요. 아, 벌써 자는 건 아니고 Love Two 한 번씩 듣고 밥 먹어요.